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네이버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로만 레인즈, 코디 로즈, 샬럿 플레어, 제이크 폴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로만 레인즈는 분명 스맥다운 소속이지만 2015년부터는 RAW에 더 많이 출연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레슬보트 라디오에 따르면 아무래도 넷플릭스에서 방영되는 raw 시청률이 무조건 높아야 하며 WWE와 넷플릭스 측은 로만 레인즈가 시청률 면에서 큰 성과를 거둘 것이고 그의 스타성을 완전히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1월 6일 이후에도 로얄 럼블 시즌 내내 핵심적인 역할로 RAW에 등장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레슬매니아 41 시즌에도 마찬가지로 스맥다운보다 RAW에 더 많이 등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4년은 아직 40일 정도 남았지만 WWE는 올해 최고의 상품 판매자 선수 탑10을 공개했습니다. 어찌 보면 1월부터 지금까지 종합순위입니다. 그 결과 코디 로즈가 1위를 차지하며 2024 WWE 상품 판매 주도권을 장악했습니다. 하반기는 몰라도 상반기엔 분명 코디 로즈가 놀라울 만큼 대다수 상품을 판매했습니다. 아무튼 코디 로즈 외에도 올해 최고의 많은 상품을 판매한 선수 목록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1위 코디 로즈, 2위 로만 레인즈, 3위 CM 펑크, 4위 제이 우소, 5위 존시나, 6위 리브 모건, 7위 리아 리플리, 8위 LA 나이트, 9위 랜디 오턴, 10위 데미안 프리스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샬럿 플레어는 지난 2013년 12월 8일 스맥다운에서 전방전 십자인대와 내측 측부인대 파열, 그리고 반월판 파열이라는 치명적인 부상을 입은 이후로 1월에 무릎 수술을 받았고 현재까지 긴 회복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전 보고서에는 샬럿 플레어가 레슬매니아 41에서 주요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그녀의 미래에 큰 경기가 있을 것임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오늘 샬럿 플레어는 트위터를 통해서 다이아몬드 이모티콘 3개와 얼음 블록이 깨지면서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수수께끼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화면 속 다이아몬드는 샬럿의 모습이 아주 두드러지게 표현되어 있고 알파벳 C자도 보입니다. 이 C자가 챔피언의 그 C자인지 아니면 이름 샬럿의 그 C자인지 알 수는 없지만 팬들은 댓글로 그녀의 컴백이 임박했다는 이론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전에 제이크 폴은 로건 폴의 팟캐스트에서 WWE에 진출할 생각이 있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레슬링에는 관심이 없지만 형의 매니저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레슬보트에 따르면 오늘 WWE가 2025년 어느 시점에서 제이크 폴을 프리미엄 라이브 이벤트에 출전시키는 데 관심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레슬보트는 WWE의 한 소식통으로부터 브론 브레이커에 대한 흥미로운 세부 사항을 전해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앞으로 선역도 아니고 악역도 아닌 tweener에 가까운 포지션을 맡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브론의 미래는 더욱 밝을 것이며 WWE의 최고 스타 중 한 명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레이 미스테리오는 피터 로젠버그와 대화하는 동안 딸 알리아가 레슬링 경력을 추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원래 알리아도 도미닉 미스테리오만큼 프로레슬링을 좋아하고 실제로 레슬링 훈련도 도미닉이랑 같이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내 엔지가 딸만큼은 공부를 해야 한다며 교육에만 집중하게 했고, 그래서 결국 알리아는 공부에 더 집중했고 항상 A등급을 받게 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그녀는 여전히 교육에 매우 집중하고 있으며 의료 경력을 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레이 미스테리오는 줄기세포 치료가 레슬링 장수의 비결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락은 WWE뿐만 아니라 할리우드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고 정치에도 뛰어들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수년 전부터 일부 팬들은 더락이 미국 대통령에 출마하면 그에게 투표하겠다고 말했지만 오늘 테네시주 녹스 카운티 시장인 케인은 더락에게 절대로 정치에 뛰어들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어서 케인은 고잉 링사이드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드웨인이라면 절대 정치에 발을 들어놓지 않을 겁니다. 정치는 지금 엄청나게 논란이 많고 독성이 강합니다. 물론 드웨인은 훌륭한 엔터테이너이고 정치적 스펙트럼의 어느 위치에 있든 모두가 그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정치에서 무엇을 말하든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은 무조건 상당수 있을 것이고 분노하는 사람들도 마주하게 됩니다. 나 또한 당연히 그런 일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니 제가 그 사람이었다면 개인적으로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조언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전에 케인은 도널드 트럼프가 2014년 미국 대통령 대선에서 승리했을 때 이를 축하해 준 바 있습니다.
스테파니 맥마흔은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어머니인 린다 맥마흔이 도널드 트럼프 교육부 장관으로 지명된 사실에 대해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다음과 같이 글을 남겼습니다. 어머니, 미국 교육부 장관 후보에 오른 것을 축하해요. 손주들이 두 번이나 내각에 참여한 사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유산인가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어머니. 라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린다 맥마흔은 최근 빈스 맥마흔과 별거 중이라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둘은 지난 1966년에 빈스가 만 21살, 린다가 만 18살 때 결혼했고 스테파니 맥마흔과 샘 맥마흔까지 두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린다는 현재 중요한 정치적 역할을 맡고 있지만 빈스는 여전히 자넬 그랜트의 소송 및 여러가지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빈스가 현재 진행 중인 법적 문제를 해결하는 동안 린다 맥마흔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와 함께 다시 한번 정치에 뛰어들 예정입니다. 지난 UFC 309에서 헤비급 챔피언 존 존스 대 미오치치의 UFC 헤비급 타이틀전이 열리기 전에 존 존스에게 레슬링 훈련을 지도해준 인물이 바로 게이블 스티븐슨이었습니다. 게이블 스티븐슨은 최근 아리엘 헬와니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MMA에 진출해서 합법적인 파이터가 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게이블 스티븐슨은 존 존스와 훈련을 통해 진지하게 MMA 세계에 합류하는 것에 대해 고려했다고 답변했습니다. 아직 결정은 못 내렸지만 존 존스와 함께 훈련하면서 동기를 부여하고 자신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여전히 논의 중이며 MMA로 진출하려면 레슬링과 복싱, 주짓수 등도 결합해야 하기 때문에 레슬링이야 뭐 물론 증명이 되었지만 나머지는 준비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이 100% 준비가 되어 있고 육체적으로 자신을 최고의 버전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리카르도 로드리게스는 최근 크리스 밴 블리엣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지난 2013년 4월에 WWE에서 방출된 것이 아니라 방출을 요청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그는 이미 알베르토 델리오와 따로 활동하던 중이었고 스페인 해설자로 일하고 있었지만 만족스럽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우울증이 있었고 예전만큼 많은 돈을 벌지 못해서 WWE 관계자들과 이야기를 나눴지만 변하는 것은 없었습니다. 당시 29살이었던 그는 아직 다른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결국 WWE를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당시 트리플 H와 빈스 맥맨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퇴사를 허락한다고 했으며 언제든 다시 와도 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리카르도는 좋아요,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마무리되는 듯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자신이 방출되었다고 뉴스가 떠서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술을 먹고 자신의 의도와는 달리 WWE에 대해 조금 안 좋은 소리를 했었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후회하고 있으며 언젠가 WWE에 다시 매니저 역으로 복귀하는 데 관심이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USA 네트워크에서 방영한 11월 18일 raw 시청자 수는 151만 6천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156만 4천 명보다 감소한 수치입니다. 주요 18세에서 49세 인구 통계에서는 0.49 rating으로 지난주와 동일했습니다. CW 네트워크에서 방영한 10월 19일 NXT 시청자 수는 67만 2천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63만 1천 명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주요 18세에서 49세 인구 통계에서는 0.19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 0.16 rating보다 상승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도제조님께서 또 한 번 15,000원을 후원해 주셨는데 항상 도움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도 항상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좋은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도제조님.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